자, 그럼 딱 삼십사 페이지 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빈칸 위치 어디에요? 마지막 결론되는 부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this is why라고 하니까 앞에 나왔던 것의 이유를 전달하는 부분이 되겠네요. 야, 이게 이유입니다. 뭐 지속적으로 놓아두는 거예요. 컨트롤, 컨트롤 버튼을 지속적으로 놓아둡니다. 그 지속적으로 어딘가 위치시키고 시간상 위치시키는 게 일반적인 자 사용자 상호작용, 인터페이스 상호작용의 지침서가 됩니다. 즉 여기에서 전달하고 싶은 이 문장의 의미가 뭐냐면 컨트롤을 자 컨트롤을 변화 주지 않고 지속적 같은 장소라 보셔야죠. 같은 장소에 위치시킨다 라는 것은 이게 지속적으로 같은 장소에 버튼을 놔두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페이지 들어갔을 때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아니면 페이지 끄기 위에 있죠, X표. 아니면 뒤로 가기 위에 화살표 이렇게 있죠. 앞으로 넘어가기 화살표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정해져 있는 그 통제 버튼을 그 자리에 계속 두는 것은 일반적으로 그 웹사이트나 아니면 인터넷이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일반적 상황입니다. 뭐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래요. ensure는 make sure의 동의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무슨 얘기 하나 볼까요? 자, 두 문장 보겠습니다. Their visual systems. 그들의 눈에 보이는 시스템. 즉, 여기 나왔던 컨트롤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시각적으로 보여지게 되는 그 시스템이라는 것은 자, 어떻게 된다? Lulled into inattention. 자, lull 모르면 into inattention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lull이라는 건 자, calm이에요. 그 비주얼 시스템은 우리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조금 잔잔해져서 이때 lull이라는 건 reduce라 보셔야 돼요. 그 정도의 아니면 관심을 끌 수 있는 파워가 줄어들어서 우리들에게 관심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왜? 지속적으로 그 버튼을 거기에 두었기 때문에, 전 페이지들이 다 그 버튼을 거기에 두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백 페이지 정도의 인터넷 자 창을 띄워놨다 이거예요. 근데 일부터 구십구 페이지까지 창 구십구 개가 다 뒤로 가기가 위쪽에 자 왼쪽 윗부분에 놓여있다 이거죠. 그러면 모든 구십구 페이지의 서로 다른 웹사이트들이 뒤로 가기를 왼쪽 위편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다 보면 우리는 얘한테 집중을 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집중이 떨어지게 된다 이거예요. 여기서 안심시키다 나오는데 이런 단어에 낚이지 마시고요. 쉽게 가세요. into inattention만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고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계속 똑같은 버튼이 예전 페이지에서 똑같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생각도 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채 별 생각 없이 어떻게 한다? 몇 번이고 내가 이 구십팔 페이지에서 구십오 페이지로 막 구십삼 페이지 왔다 갔다 하면서 뒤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자, 이 사람들, 일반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 이 뒤로 가기 버튼이 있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아마도 계속 인식할 거예요. 그들의 standard, 이때 fixed라고 보셔야 됩니다. 정해진 위치에 있다라고 우리는 계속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웹사이트에서 이 웹사이트를 조작하는 통제 버튼들의 위치는 정해진 위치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might continue to perceive, 지속적으로 거기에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즉, 자, 이 웹사이트들에서 이렇게 통제 버튼을 정해진 위치에 놔두는 것은 사람들의 생각과 현실의 버튼 위치를 통일시키기 위해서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얘기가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자이너는 다양한 잠재적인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사람들의 생각과 실제 사용의 버튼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나와야 됩니다. 자, 어, 현실 나왔네요. 자, 사용자의 뭐다? 그 상황에 대한 프레임이라는 건 생각의 틀이죠. 까먹지 마세요. 이게 뭐다? 생각의 틀입니다. 그러면 continue to perceive 보시면 되겠죠? 아, 이때 리얼리티는 여기 있네요. Common User Interface죠. 자, 즉 사람이 생각하기에 아무 생각하지 않고 어 뒤로 가기 할래, 왼쪽 위로, 아니면 새로 고침할래, 요 힘바 옆에 다 생각을 하고 있고 머릿속에 생각의 틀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더라도, 무의식적으로 생각하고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더라도 그 생각과 행동에 맞아 들어가게 만들기 위해서 웹사이트에는 그 웹사이트를 통제하는 버튼들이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익숙하지 않음이라는 게 사용자의 관심을 바로 끌어들인다? 익숙하지 않음 나온 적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정보라는 게 아주 명확하게 자, 가능한 사용자의 목표를 보여줍니다. 말도 안 돼요. 그런 게 나온 적 없고요. 의도치 않은 해석과 이해라는 게 새로운 기회를 이끈다? 언급된 적 없습니다. 익숙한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웹사이트 사용할 때는. 자, 이 질문. 웹사이트 사용할 때는 익숙한 대로 하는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Because of the perceptual frames, users of computer software and website have. 자, 그러면 이게 뭔 얘기냐?
컴퓨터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웹사이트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입니다. Perceptual frame이 바로 뭐예요? 스키마가 되는 거예요. 또 나왔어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이 웹사이트, 인터넷을 이렇게 사용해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주 버튼이나 링크를 클릭합니다. 뭐 하는 것 없이? 신중하게 보는 것 없이 무의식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즉, 생각의 틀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클릭 가능이다. 자, 그래서 디스플레이 이제 앞에 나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버튼이죠, 버튼. 버튼이나 링크에 대해 사람들이 인식하고 알고 있는 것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어디에 더 기반을 두고 있냐면, 자, 이 컴퓨터를 사용하고 인터넷을 사용하고 핸드폰을 사용해서 인터넷 검색할 때 그 상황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의 틀, 이때 프레임 까먹지 마세요. 생각의 틀입니다. 스키마에 사람들의 생각의 틀이, 자, 그 사람들을 이끕니다. 뭐하라고? 기대하라고. 즉, 생각의 틀 때문에, 내가 했던 경험이 만들어낸 내 생각의 틀 때문에 뒤로 가기 버튼은 왼쪽 상단에 있다라고 예상하게 되는 거예요. 뭐보다? 실제 스크린에 있는 여러 가지의 글씨나 아니면 여러 가지의 버튼보다 내 생각 때문에 나는 그 버튼이 어디 있을 거다라고 예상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때때로 confound, perplex 기억하세요. 혼란스럽게 만들다. 소프트웨어를 디자인하는 사람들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디자인하는 사람들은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스크린에 어떠한 버튼이 있고 스크린에 뭐라고 써 있는지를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소프트웨어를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이라는 거, 그 사용자가 스크린을 보고 이해를 하고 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절대 우리 인간, 일반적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시야가 작동되는 방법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다 써봤으니까 어, 여기 있겠지라면서 생각의 틀에 맞춰서 웹사이트 사용한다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이 인터넷 창 올려놓고 검색하고 막 이럴 때 다음 페이지 아니면 뒤로 가기 이러한 버튼들이 뭐다? 여러 단계의 dialog 의사소통 박스가 있고 그게 switched 켜지고 난 다음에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에 한 백 페이지가 있는데 대화창에 백 페이지가 떠 있고 마지막 페이지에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떠 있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 스위치를 눈치 못 챌 겁니다.
일부터 백 페이지까지 가는데 좀 웃긴 얘기죠. 예시가 좀 극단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시스템은 지금 현재 뭐예요? 일부터 백까지 각 페이지마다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했던 가정은 마지막 페이지에 뒤로와 앞으로 가기 버튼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마지막 페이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왜 없지? 왜 없지? 이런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문 생각의 틀에 의해서 사람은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까먹지 마세요. 다시 schema, frame of reference, 과거의 경험을 만들어 놓은 생각의 틀 때문에 사람들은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할 때도 생각의 틀에 맞춰서 행동을 하게 된다 했습니다. 까먹지 마세요.